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랍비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나는 스승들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서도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르치는 제자들에게서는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사람은 배움을 통해서 그리고 가르침을 통하여서 변화가 됩니다. 그리고 성장할 때 놀라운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치고 배우는 자로 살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것은 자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녀에게 매와 꾸지람을 통해서 징계하고 가르치면 그 자녀는 지혜를 얻게 되어 부모에게 기쁨과 평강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임의로 행하게 버려두면 부모를 욕되게 한다라는 것이죠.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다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본성대로 살도록 내버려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람은 본래 죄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본성대로 살면 범죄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부모에게 고통과 수치를 안겨다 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위임을 받았던 자녀는 권위와 사랑함으로 그 자녀를 양육해야 할 것입니다. 자녀들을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을 위해서 헌신할 줄 아는 건강한 신앙인으로 양육해야 할 것입니다. 그냥 잘 살면 된다, 건강하면 된다 이렇게 그치지 아니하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건강한 신앙인으로 양육하는 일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묵시가 없으면 백성은 방자히 행하지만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자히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경건성도 없고 도덕성도 없고 해이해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사사시대는 항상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려고 하지도 않았고 설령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실천에 옮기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모두가 그냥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좋은 것을 선택하여 행하였습니다. 사실 말씀이 아니면 우리의 허물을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잘못에서부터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가정이나 공동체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방자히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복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은 방자히 행하지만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라고 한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정에, 또 우리의 삶에 항상 전해지고 또한 교훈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을 엄하게 교육하는 것, 그래서 어리석은 종들로 인하여서 대가를 치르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고 하는 것이 19절에서 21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물론 종을 비인격적으로 대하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부당하게 대처해라 라고 하는 말은 아닙니다. 주인은 종을 칭찬하고 격려하기도 해야 하지만 잘못이 있었을 때는 그것을 엄히 책망하기도 해야 합니다. 이런 원리는 우리 공동체에 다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종들임을 기억하고 서로 존중하면서도 때로는 엄격하게 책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25절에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안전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25편 15절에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다 라며 다윗은 고백하였습니다. 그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막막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높은 망대에 안전한 요새가 되어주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분이요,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왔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그 사람으로 인하여 올무에 빠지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안전하게 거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은 세상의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일을 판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주권자는 통치 권력을 가진 왕이나 관리를 말하는데 이 주권자가 무슨 일이든 해줄 힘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에게 은혜를 구합니다. 그들의 마음에 들려고 애를 씁니다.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해야 될 대상자는 세상의 주권자가 아니라 주님께 은혜를 구하며 세상을 살아갈 지혜를 배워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배우고 가르치는 일, 그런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자녀에게, 또 때로는 동료에게, 또 때로는 교회 공동체에게 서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가르치고 변화되고 성장해 가야 합니다. 맨 처음에 탈무드에 나오는 랍비에 대한 고백을 했던 것처럼 스승에게도 배우고 친구들에게도 배우고 제자들에게서도 배우는 것입니다. 다 누군가에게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가 잘하는 사람이던 못하는 사람이던, 잘하는 사람에게서는 아, 나도 저렇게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배우게 될 것이고, 못하는 사람에게서는 아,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배움을 얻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때로는 우리의 행동이 가르치기도 하고 또 우리의 말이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알려주기도 하고 깨우쳐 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지혜는 배울 때 얻기도 하고 가르칠 때 얻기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냥 배우기만 하고 가르치지 않거나 그냥 가르치기만 하고 배우지 않거나 그러지 아니하고 동시에 배움과 가르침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널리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가정에서, 때로는 직장에서 밑에 사람들 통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아랫사람을 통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쉬운 이야기로 여러분 신문물이라고 하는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은 누가 잘합니까?
아무리 어린 것 같아도요, 그네들은 두려움이 없거든요. 어른들은 이거 잘못될까봐 못 만져요. 근데 애들은 그냥 이렇게 저렇게 다 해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실은 어린 아이들을 통해서 배워요. 젊은 사람들을 통해서 배웁니다. 격려는 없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냥 어찌 보면 이렇게 저렇게 막 도전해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볼 때는 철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을 통해서 또 우리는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사람들을 보거나 만나거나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 속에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또 하나님의 교훈이 있습니다. 지혜가 있습니다. 그것들이 다 우리에게 변화를 가져다주고 우리에게 성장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은혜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항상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구역회 있습니다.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맞춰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어려움을 당하는 김복기 권사님 2주차 예배 못 드리셨는데 아직도 숨이 가쁘셔서 좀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주변에 힘겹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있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